변비라든지 설사, 또 점액변, 또 가늘어진 변, 잔변감, 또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외과의사 부부입니다. 저는 전주예수병원에서 대장항문외과를 맡고 있는 정진용.
저는 혈관이식외과를 하고 있는 김미진입니다. 오늘은 대장암에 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대장이 어디에 있죠?
뱃속에 있는 장기고요. 그 길이가 길어서 우측 복부에서 시작해서 상복부를 지나서 하복부, 그리고 골반, 마지막으로 항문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장기가 되겠습니다.
대장은 어떤 기능을 하나요?
변을 저장하고 배설하는 기능이 가장 중요한 기능이 되겠고요. 또 수분을 흡수하고 장내 세균의 발효를 통해서 영양소나 이온 등을 흡수하는 기능이 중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 대장암의 발생 원인이 있을까요?
노화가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고요. 또 유전자의 변이나 가족력이 원인이 될 수 있고요. 비만, 제이형 당뇨병, 또 염증성 장질환이 원인이 되고요. 붉은 육류를 많이 섭취하고 적은 섬유소를 섭취하는 것이 또 위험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흔한 암의 원인인 술과 담배 역시 위험인자가 되겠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안 생기나요?
오십 대 이후에 발병이 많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하지만 열 명 중에 한 명은 오십 대 이전에도 발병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장암이 있을 때 생기는 증상이 있을까요?
먼저 배변 습관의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변비라든지 설사, 또 점액변, 또 가늘어진 변, 잔변감 이런 변화가 생길 수 있고요. 또 출혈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은 오른쪽 대장이 왼쪽에 있는 대장보다 직경이 크기 때문에 증상이 늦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변의 성상이 액체에 가깝기 때문에 폐쇄와 같은 증상이 늦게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암이 커져서 막힘 증상이 생길 경우에는 변이나 음식물이 잘 통과하기 어렵기 때문에 장 안에 그런 것이 정체가 되어서 배가 나오는 증상도 생길 수 있겠습니다.
어떤 검사들을 해야지 대장암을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국가검진에서 분변 잠혈 검사라고 해서 그 안에 혈액이 섞여 있는지 보는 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검사법은 사실 정확도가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 정확하고 추천하고 있는 방법은 대장 내시경 검사가 되겠습니다.
단계별로 어떤 치료를 하는지 설명해 주세요.
일단은 수술이 가장 기본적인 치료가 됩니다. 하지만 아주 조기에 발견이 되었을 경우에는 내시경으로 절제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진행이 된 상태에서는 수술 후에 추가적인 항암 치료가 필요하게 되겠습니다. 또 이미 많이 진행이 돼서 전이가 있는 경우는 수술보다는 항암 치료가 우선적으로 시행이 되겠습니다.
대장을 다 잘라내야 되나요?
대장은 그 길이가 상당히 긴 장기입니다. 그래서 보통은 대장암이 있는 부위에서 앞뒤로 오 센티미터나 십 센티미터 여유를 가지고 절제를 하게 되고요. 또 대장암은 림프절이라는 것을 통해서 전이가 되기 때문에 그 림프절을 같이 포함을 해서 수술을 하게 되겠습니다.
인공항문이라고 하는 거를 무조건 해야 되나요?
보통 대장암을 수술할 때는 장 청소를 하고 수술을 하기 때문에 배변 주머니를 만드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장이 막히거나 대장이 터져서 응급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에는 부득이하게 배변 주머니를 일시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생존율 어떻게 될까요?
일 기나 이 기 초반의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생존율을 보이고 있고요. 이 기 후반이나 삼 기에서는 칠십 퍼센트, 사 기가 되면은 우리가 흔히 말기라고 부르는 단계인데요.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는 생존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재발률은 어떻게 되나요?
재발 역시 병기에 따라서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 일 기 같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 이내에서 재발률을 보이고 있고요. 이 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 삼 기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 내외에서 재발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재발이 수술 후 이 년 이내에 가장 흔하게 되고요. 그래서 수술 후에 이 년까지는 좀 더 적극적으로 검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예방을 할 수 있는 운동법이라거나 식사 습관이라거나 좀 소개해 주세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이 예방법이 되겠고요. 그 강도는 주 오 회 이상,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너무 육류에 치우친 식단은 좋지 않습니다. 채소, 과일, 섬유소가 많은 음식들, 고구마나 양배추 이런 것이 대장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내시경은 매년 해야 할까요?
시작하는 시기가 중요한데요. 사십 대부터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기 같은 경우는 이전 검사에서 이상이 없고 가족 중에 특별히 대장암에 걸린 환자가 없을 때 오 년 주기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용종이 전에 있었다든지 가족 중에 대장암 환자가 있을 경우에는 일 년에서 삼 년 주기로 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답은 X입니다. 대장암 수술과 성기능과는 크게 연관이 없고요. 단 남성의 경우 일부 직장암에서 음경으로 가는 신경이 손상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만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O입니다. 이로운 유산균이 대장에 많이 존재를 할 때에 대장 전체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X입니다. 고약한 방귀 냄새는 섭취한 음식물과 연관이 있고요. 대장암과는 직접적인 연관은 없습니다. O입니다. 대장암은 보통 용종에서 시작해서 암으로 진행하는 암종이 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용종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대장 내시경 검사가 매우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변이 너무 갑자기 가늘어진다든지 갑작스럽게 발생한 변비, 변에서 피가 보일 때, 이럴 때에는 미루지 마시고 바로 병원을 방문하셔서 진료를 받아보시고 대장 내시경 검사를 꼭 해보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